누가 오어사 가는 길을 묻는다면 정일근. 누가 오어사 가는 길을 묻는다면 마음이 내어주는 길을 따라가야 한다고 말해주리라. 때가 되면 갈아야 하는 소모성 부품처럼 벌써 삶에서 너덜거리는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려오고 일박의 한 대짬으로도 쉽게 저려오는 가장의 등뼈. 점점 멀리서 보아야 선명히 보이는 두 눈과 여기저기 돋아나는 불과 향력의 흰 머리카락. 폄이 있으면 굽힘도 있음을 아는 굴신의 세월이 찾아와 아침 뜨거운 술국도 가슴 속에선 서늘해지는 어느새 그런 나이에 접어들었네. 오래지 않아 불혹의 생이 찾아오려니 벼랑 사이 외줄에도 기우뚱거리지 않고 한 점 미혹 없이 걸어갈 수 있으랴. 오전이 다 지나가고 오후의 시간이 시작되는 꽃밭에서 나는 어떤 향기와 색깔로 다시 피어날 수 있으랴.
지치고 남루한 육신 자루를 동해 바닷가에 널어놓고 마음이 내어주는 길을 따라 오어사 찾아가는 길. 부록 지나 지천명, 지천명 지나 이순. 세월의 물살 유유히 헤엄쳐 저물기 전에 산문에 닿을 수 있다면 오어사 대웅전 빛꽃살 문양의 연꽃처럼 고색과 창연으로 나는 활짝 피어날 수 있으려니. 누가 오어사 가는 길을 묻는다면 싱싱이 살아 앞장서는 내 마음에 물고기 한 마리 보여주고 싶네. 내 마음에 물고기 한 마리 보여주고 싶네.